안녕하십니까. 김경식 의원입니다. 인천 북부지역 문화예술회관 계양구 건립 촉구 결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인천시는 최근 인천 북부지역의 광역문화예술회관 건립을 위한 기본 구상 및 타당성 용역을 시행 중에 있습니다. 그중 후보지로 고려되는 계양구 북부지역은 오랜 기간 동안 고도 제한, 개발 제한구역, 군사시설 등의 이유로 지역 개발이 제한되어 왔고 주민들은 이에 따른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계양구는 인구 십만 명당 등록된 공연장 수가 일 점 일 개로 이는 부평구와 연수구에 이어 세 번째로 낮은 수치입니다. 이는 계양구가 지역 개발에서 뿐만 아니라 문화 혜택에서도 소외된 상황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계양구에 문화예술회관이 건립된다면 인근 부평구 및 서구 검단 주민들까지 포함한 광범위한 지역 주민들에게 문화적 혜택을 제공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공사공 인천 도시기본계획 및 인천 북부종합발전계획에서는 문화의 균형적 확산과 아라뱃길을 활용한 문화공간 조성 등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으며, 제이 차 지역문화진흥 기본계획 및 시행계획에서는 문화기반시설의 균형적 배치와 문화격차 해소 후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북부지역에 있는 검단 신도시와 계양 테크노밸리의 중간 지점인 계양구에 문화예술회관을 건립한다면 아라뱃길과 연계한 관광, 레저, 공연이 어우러지는 복합 문화공간을 조성할 수 있고, 이는 주민들에게 다양한 문화체험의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문화예술회관과 연계된 관광 및 레저 산업이 활성화되면서 지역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어 주변 상권과 서비스업의 발전 또한 도모할 수 있습니다. 계양구는 공항철도, 인천 일 호선, 수도권 순환고속도로 등 교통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어 서울을 포함한 다른 지역에서도 접근성이 뛰어나기에 문화예술회관 건립의 최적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계양구의회는 계양구민의 염원을 모아 다음과 같이 인천시에 촉구하는 바입니다. 하나, 문화, 문화시설이 열악한 계양구에 문화예술회관을 건립하라. 하나, 항상 소외되고 고통받아온 계양구민들을 더 이상 외면하지 말라. 이상으로 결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며 결의안을 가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